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백현우입니다. 주말 잘 쉬셨습니까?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관세 부과 이슈로 급락세를 면치 못하면서 시바이누 역시 그 하락 흐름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사월 초와 사월 중순까지 관세 부과 이슈가 다시 한번 완화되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영 점 영일팔오공에서 다시 반등세를 보일 수 있다는 가능성 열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고요. 오늘 영상에선 중요하게 사월에 어떻게 시바이누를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영상 중간에 대응 전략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으니 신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월 한 달 시바이누 가지고 대박내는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월 십일부터 이렇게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던 시바이누가 고점에서 절반 이상을 반납하면서 하락 흐름 보이고 있지만 관세 부과 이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역시 고점을 넘고 영 점 영이오를 강하게 넘는 모습이 사월 중에 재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급등 흐름에서 피보나치 수열을 대입해보면 핵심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잡히죠. 영 점 영일팔, 영 점 영일구칠, 영 점 영이일오칠 등 세 가지 포인트를 추가적으로 돌파하게 된다면 사월 중순 전후에서 추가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포인트 적어 놓으시고 대비하신다면 수익 극대화 충분히 가능한데 실패가 없는 전략 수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응 전략에서 상세하게 나오니 메모 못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가시는 전략 자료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는 시바이누의 사월 핵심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요. 밈코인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는 기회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차 급등 시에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고 추매 단가는 어디에서 가져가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락업해제 일정과 함께 규모 여러분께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육육 삼육구공 번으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이러한 대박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자료 한두 정도 구비하고 계셔야 사월 달에 수익 극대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공일공 칠이육육 삼육구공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월의 핵심 전략 가지고 시바이누 목표 수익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스이씨와 백악관에서의 암호화폐 정책이 시바이누의 이티에프를 현실화할 수 있게 점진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선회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소각률 급증과 함께 가격 반등 조짐 추가적으로 사월 중에 나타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천사백오십사 퍼센트의 소각률 폭등과 함께 대형 고래들의 지갑 이동이 가시화되고 있는 최근의 시점에서 시바이누의 영 점 영이오까지의 상승 가능성 꿈이 아니라 현실화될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바이누가 현 가격대에서 한 번은 급등 흐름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영 점 영삼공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재단층 역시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사월과 오월 중에 한 번 급등을 시켜줄 거기 때문에 고점에서 정확하게 그들의 의도를 알고 접근하신다면 실패 없는 고점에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시바이누 사월 중에 악재가 불거지면서 다시 영 점 영 육공일육까지 급락할 것이라는 일부 유튜버들 시바이누의 차트 전혀 모르는 거죠. 대형 이벤트가 속속 가시화되면서 펀더멘탈을 반영되는 시바이누의 급등 흐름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흐름에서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시세 조작 가능성입니다. 얼마 전 리플랩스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가 시세 조작에 연루됐다는 그러한 보도가 나왔죠. 아무래도 초기 투자자들에게 favor를 주어야 추가 투자를 받을 수 있다 보니 이러한 관행이 지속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이러한 시세 조작에 대해서 정확히 밝혀냈고요. 우리 홀드분들에게 단독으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시바이누는 사월 중에 영 점 영이오를 다시 넘고 영 점 영삼공까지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점에서 꼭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세력들과 기관들은 고점에서 정확히 매도를 할 겁니다. 그 이유가 고점에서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건데요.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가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겁니다. 바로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 재단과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뒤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할 겁니다. 항상 그래왔고 정말 소름인 거죠. 자, 가격 조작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코인은 관련 규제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된다면 진짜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 탑승할 때 오히려 크게 하락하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겠죠. 일전에도 lockup 해제했는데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하루 만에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물량이 몇 배나 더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집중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 아무리 이렇게 장기적으로 상승해 줄 수는 있어도 일단 단기적인 하락 분명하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해도 자칫 물릴 수 있고 아 여기서 매도할 걸이라고 굉장히 후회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되는 게 환호가 울려 퍼질 때 코인은 잘 상승해주다가 한 번에 크게 하락하죠. 어떻게 상승만 하겠습니까? 조정을 줘도 자연스럽긴 하잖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과 똑같이 해야 됩니다. lockup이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에서 매수해줘야 우리가 복리로 돈을 결국에는 버는 겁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은 이런 부분을 대놓고 공개를 안 하죠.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해먹어야 되니까요. 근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커뮤니티에서 팔 년 넘게 활동을 했습니다. 재단의 행사도 다섯 번 정도 다녀왔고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까지 받아왔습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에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부탁드릴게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하잖아요. 어디까지 이제 상승을 시켜야겠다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lockup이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봐서 계속 들고 있어야겠다 하지만 우리의 시드가 무한하지 않잖아요. 불장도 그렇게 길지만은 않습니다. 하락장, 조정장이 시기적으로 더 길 것입니다. 그래서 불장의 수익을 복리의 개념으로 극대화시켜야죠. 즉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집해야겠죠. 매수가 기술이라면 매도는 예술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점 잘 잡아놓고 이렇게 매도까지 잘해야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남들은 이제 고점에서 오히려 경주마 타듯이 탐욕 단계에서 매수할 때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공개해 드리는 건데요. 영상에서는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 유튜버들이 남용을 하면서 간절한 여러분들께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합니다. 진짜 우리 코인 이제 할 줄 아는데 자, 그런 건 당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 백현우에게 돈 되는 팩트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문자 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재단의 목표가와 함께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 그런 거 없고요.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와 lockup 해제 일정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단 저한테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게 무슨 이득이 있겠다고 하겠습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제 입지가 넓혀지지 않을까요? 만약 이것도 거짓 선동이라면 결국 저도 여기까지 못 오고 제 유튜브도 실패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거고요. 관계자를 통한 재단의 목표가와 함께 lockup 해제 일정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솔직하게 제 정보가 틀렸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무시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장담컨대 문자 전송 최대 일 분 걸립니다. 그걸로 우리의 시드 아니 수천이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 그 일 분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무료인데 좋지 않을까요? 진짜 구독과 좋아요 어렵고 돈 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을 영상보다 더 발빠르게 접할 수 있는데요. 소통방까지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먼저 선점하실 수 있게 실시간 소통방 초대 링크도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분명 재차 상승은 할 겁니다. 하지만 고점 캐치가 문제인데 여러분들은 세력과 똑같이 하면서 꼭 lockup이 풀리기 전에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번 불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야겠죠. 우리 홀더분들 이번 반감기 시즌에는 졸업해야 되지 않습니까? 못해도 아파트 사실 정도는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러려고 코인하지 안 그러면 주식하는 게 낫죠. 즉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저점에서 다시 재매집할 수 있게끔 여기에 해당하는 문자로 문자 주셔서 재단의 목표가와 함께 lockup 해제 일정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는 구독만 해주신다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꼭 서로 윈윈이 되어서 이 코인 시장 같이 이겨나가셔야겠죠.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이번 불장에서 수익 대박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